프롤로그. 고도는 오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좋은 친구 쿨라이프 TV입니다. 두 남자가 허허로운 무대에 서 있습니다. 나무 한 그루, 말라붙은 땅, 그리고 기다림이라는 이름의 정적. 그들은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사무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는 그 어떤 사건도 해결도 결말도 없이 단지 기다림만으로 가득 찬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묻고 싶습니다. 우리 삶도 사실은 이와 다르지 않지 않나요? 지금부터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이 이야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십시오. 이건 무대 위의 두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1장 낯선 무대 위 두 사람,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 무대 위엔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 회색빛의 하늘, 황량한 땅, 마른 나무 한 그루. 그리고 그 곁에 두 남자가 서 있습니다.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 어디서 본 적도 없고 누구인지도 알 수 없는 이 두 사람은 단 한 가지 공통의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고도를 기다리는 일이죠. 하지만 그 기다림은 이상할 정도로 공허합니다. 그들은 고도가 누구인지 정확히 말하지도 않고 왜 기다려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언제 올지 혹은 정말 오는 사람이 맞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아마 내일도. 이 두 인물은 무척 다릅니다. 에스트라공은 감각적이고 직관적인 인물입니다. 발이 아프다고 투덜대고 신발이 맞지 않는다고 벗어던지며 지금 이 순간의 불편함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자주 피곤해하고 짜증내고 기억력도 흐릿합니다. 그는 과거를 붙잡지 않으며 미래에 대한 개념도 희미합니다. 그저 지금의 불편함을 어떻게든 피하고 싶어 합니다. 반면 블라디미르는 조금 더 이성적이고 생각이 많은 인물입니다. 철학적인 말을 던지고 기억을 되살리려 애쓰고 고도를 기다리는 데 의미를 부여하려 합니다. 에스트라공이 떠나자고 말할 때마다 그를 말리는 쪽은 늘 블라디미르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고도가 올지도 모르잖아. 그들은 하루 종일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러나 그 말들은 대부분 쓸모없고 반복적입니다. 배고파. 어제도 이랬잖아. 우린 왜 여기 있지? 고도가 오기로 했잖아. 그래도 올까? 모르겠어. 하지만 기다려야 해. 이 반복은 어쩌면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루함 속에서 베케트는 인간 존재의 진실을 꺼내 보입니다.
이 두 사람의 대화는 단순한 희극처럼 보입니다. 신발이 맞지 않는다며 투덜대고 모자를 바꿔 쓰고 혼자 중얼거리며 철학적 농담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깊은 고독과 불안, 삶에 대한 막막함이 숨어 있습니다. 고도를 기다리며에서 베케트는 고도라는 실체 없는 인물을 중심으로 존재의 공허함을 아주 날카롭게 드러냅니다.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는 모순적입니다. 떠나겠다고 말하면서도 늘 그 자리에 머무르고 기다리기 지겹다고 하면서도 다시 앉아서 발을 만지작거립니다. 이 모습은 어쩌면 삶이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 선 우리들의 모습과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어딘가로 가고 싶어 하면서도 익숙한 자리에서 벗어나기를 두려워하고 변화를 원하면서도 지금의 불편함에 안주해버리곤 하죠. 이 두 인물은 그렇게 이름 모를 황야에서 한 그루 나무 아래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하루를 보내고 그 다음 날도 같은 대화를 이어갑니다. 이 장의 마지막에서 그들은 말합니다. 가자. 그리고 그대로 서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서 가야 한다고 말하는 그 장면. 웃음을 유발하면서도 묘하게 슬픈 울림이 느껴집니다. 그것이 바로 고도를 기다리며의 본질입니다. 유머 뒤에 감춰진 허무, 가벼움 속에 깃든 진지함, 그리고 무대 위 두 사람을 통해 관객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2장 고도는 누구인가? 부재로 존재하는 신. 고도는 누구일까요? 고도를 기다리며를 읽은 거의 모든 이들이 처음 그리고 끝까지 붙잡고 던지는 질문입니다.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는 고도라는 인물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고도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에 대해 말은 많지만 실체는 없습니다. 그는 약속했지만 나타나지 않고 전령만을 보내 내일 다시 오겠다고 전할 뿐입니다. 그렇게 내일은 다시 오늘이 되고 기다림은 무기한 연장됩니다. 우선 많은 사람들은 고도를 신, 거도, 갓에 비유합니다. 이 해석은 제목부터 암시되어 있죠. 고도, 거도는 프랑스어에서 신, 갓를 연상케 합니다. 실제로 베케트는 이 해석에 대해 직접적으로 답한 적은 없지만 수많은 연구자들은 고도를 신의 부재로 해석해왔습니다. 이 연극 속에서 고도는 명확히 어떤 역할도 하지 않으면서 모든 사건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모두가 그를 기다리고 있고 그의 존재 여부 하나로 사람들의 말과 행동이 결정됩니다. 그러나 그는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해석은 고도를 구원 혹은 희망으로 보는 시각입니다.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는 고도를 기다림으로써 오늘 하루를 버팁니다.
지금 당장은 의미 없고 지치더라도 고도가 오면 뭔가 달라질 거야 라는 막연한 희망 하나가 그들을 붙들고 있는 거죠. 이는 인간의 본능적 생존 태도와도 닮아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유 없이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언젠가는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나타나 이 삶을 구원해 줄 거라 믿는 것. 그리고 그 믿음만으로 지금의 고통을 견디는 것. 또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고도를 죽음으로 보는 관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연극은 죽음을 기다리는 두 사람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삶에 지쳐 고통 속에 앉아 마지막 해방의 순간이 오기만을 바라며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하루하루를 흘려보내는 존재들. 이렇듯 고도는 신이기도 하고 희망이기도 하며 죽음일 수도 있고 어쩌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부정확함과 모호함 속에 고도를 기다리며의 진짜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이 작품의 위대함은 무언가를 확정하지 않음으로써 더 많은 사유를 끌어낸다는 데 있습니다. 고도가 누구인지 정해지지 않기에 각자의 삶에 따라 고도의 얼굴이 달라지는 겁니다. 어떤 이에게 고도는 기다리던 첫사랑일 수 있고 어떤 이에게는 자식의 출세일 수도 있으며 어떤 이에게는 은퇴 이후의 평안한 노년 혹은 신의 응답 혹은 죽음일 수 있습니다. 결국 고도를 기다리며는 그대가 기다리는 고도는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는 고도가 오는 날 자신들의 삶이 달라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전해준 말은 늘 같죠. 고도는 오늘 못 오고 내일 오신답니다. 그 내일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그 자리에서 같은 대화를 나누며 기다림을 반복합니다. 그 모습은 지금 여기 우리 모두의 일상과도 닮아있지 않나요? 3장 시간의 멈춤. 같은 날 다른 반복. 고도를 기다리며를 본 이들은 곧 깨닫게 됩니다. 이 연극의 시간은 흘러가지 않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오지만 무대 위엔 어제와 똑같은 나무, 똑같은 두 사람, 똑같은 대화만이 반복됩니다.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는 매일 같은 자리에 서서 같은 말들을 나누며 고도를 기다립니다. 어제와 다를 바 없는 오늘, 그리고 오늘과 다르지 않을 내일. 시간은 분명 흘러가고 있는 것 같지만 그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 무대 위에선 사건이 없습니다. 해결도 없고 갈등도 없습니다. 있는 것이라곤 사소한 말다툼, 반복되는 대화, 그리고 끝없는 기다림뿐이죠. 베케트는 이처럼 시간을 정지된 반복으로 설계합니다.
희곡 전체를 감싸는 구조는 기이할 정도로 순환적이고 무의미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무의미 속에 바로 이 작품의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 현대인은 시간을 살아간다고 믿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비슷한 길을 걸어 비슷한 사람들과 비슷한 이야기를 나누고 저녁이 되면 비슷한 피로와 함께 침대에 눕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하죠. 그렇게 하루가 하루를 닮아가고 시간은 마치 원을 그리듯 우리를 돌게 만듭니다. 고도를 기다리며의 시간도 그렇습니다. 정해진 사건은 없지만 무언가 일어날 것 같은 긴장감은 계속 유지됩니다. 그래서 관객은 묻습니다. 언제 뭔가가 시작되려나? 하지만 시작은 없습니다. 단지 반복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 반복 안에서 에스트라공은 신발을 벗고 블라디미르는 모자를 바꿨으며 자기들끼리 철학적인 농담을 주고받습니다. 웃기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한 장면들이 이어지죠. 의미 없는 말이라도 그 말을 나눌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 고도를 기다리는 이유가 명확하지 않아도 같은 자리에 있어줄 누군가가 있다는 안정감. 이 연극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시간의 구조를 보면 1막과 2막은 거의 똑같습니다. 등장인물도 같고 배경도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미묘한 차이들이 있습니다. 나무의 잎이 한두 개 더 돋아났고 포조는 눈이 멀고 럭키는 말을 못하게 되죠. 이런 작은 변화는 삶의 변화 역시 눈에 보일 만큼 드라마틱하지 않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큰 사건이 일어나야 삶이 변한다고 믿지만 사실 인생은 거의 알아채기 힘든 균열과 미세한 흔들림 속에서 조용히 흐르고 있습니다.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의 하루도 그렇습니다. 언제 고도가 올지 모르기에 그들은 하루하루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기다리는 행위가 그들의 삶을 구성하고 그 기다림 속에서 그들은 스스로를 위로하거나 서로를 붙잡습니다. 삶은 때때로 지루합니다. 아니, 대부분이 지루하다고 느껴지죠. 하지만 그 지루함 속에서조차 우리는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고 스스로를 버티고 오늘과 같은 내일을 견디는 일이죠. 그래서 고도를 기다리며는 지루함을 회피하는 작품이 아니라 그 지루함 자체를 정면으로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 기다림 속에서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사장, 포조와 럭키, 권력과 복종의 비극적 무용담. 어느 날 낯선 두 사람이 무대 위로 등장합니다. 하나는 위풍당당하고 목소리가 큰 남자, 다른 하나는 침묵 속에 머물며 무거운 짐을 짊어진 남자. 그들의 이름은 포조와 럭키입니다. 이 두 인물은 겉보기엔 주인과 하인입니다.
포조는 럭키의 주인이라며 큰 소리로 말하고 럭키는 그의 명령에 조용히 따르며 끌려다닙니다. 목에는 밧줄이 감겨 있고 짐을 지고 있으며 명령이 떨어지면 춤을 추고 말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모습이 그저 인간이라 부르기엔 참기 어려울 만큼 기이하고도 슬픕니다. 처음엔 관객도 웃게 됩니다. 포조는 과장되고 우쭐대는 말투로 스스로를 뽐내고 럭키는 명령을 받자마자 이상한 춤을 추고 뜻 모를 철학적 헛소리를 쏟아냅니다. 희극처럼 느껴지는 이 장면들은 그러나 곧 서늘한 불편함을 안깁니다. 왜 웃기지도 않은 장면에서 웃음이 나올까? 왜 웃으면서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걸까? 그 이유는 베케트가 이 장면을 단순한 코미디가 아니라 권력의 본질을 풍자한 무대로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포조는 지배자처럼 보입니다. 당당하게 걷고 목소리를 높이며 럭키를 부리고 설명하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그 역시 불안한 존재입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이 옳다고 말하며 자기 권위를 확인받고자 합니다. 그가 말하는 권위란 사실은 럭키가 복종해주고 있을 때만 유효한 것입니다. 럭키는 그 반대입니다. 말이 없고 불쌍해 보이고 늘 짐을 지고 있지만 그는 포조의 전부입니다. 그가 있어야 포조는 주인 행세를 할 수 있고 그가 반응해야 포조는 존재감을 느낍니다. 즉, 이들은 완전히 대립된 것 같으면서도 서로에게 깊이 의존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 구조 전체를 은유합니다. 누군가 지배자가 되려면 누군가는 반드시 복종자가 되어야 하죠. 상하 구조, 권위와 복종, 그리고 그것이 유지되기 위해 필요한 건 힘이 아니라 관성입니다. 럭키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밧줄을 끊고 달아나려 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익숙한 명령과 짐 속에 머뭅니다. 그리고 포조 역시 그를 놓아주는 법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의 관계가 무대 위에 펼쳐질 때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은 그 모습을 묵묵히 지켜봅니다. 처음엔 도와주려 하지만 곧 무력함에 빠집니다. 그들은 이 관계를 바꾸지도 못하고 단지 구경하는 이방인으로 남아있죠. 그리고 이때 베케트는 또 한 번 우리에게 거울을 들이댑니다. 당신도 어떤 포조와 럭키의 관계 속에 서 있지는 않나요? 작품 후반부에서 포조는 시력을 잃고 럭키는 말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두 사람 모두 퇴화하는 셈이죠. 지배자는 더 이상 방향을 볼 수 없고 복종자는 더 이상 지시를 들을 수 없습니다. 이 장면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권력은 언젠가 시력을 잃고 복종은 언젠가 침묵하게 된다는 것. 그 결과 관계는 유지되지 못하고 무너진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지만 이 무너짐조차 극적인 변화 없이 조용히 흘러갑니다. 베케트의 세계에선 심판도 구원도 정의도 없습니다. 단지 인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의 비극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포조와 럭키의 등장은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에게도 작은 충격을 안깁니다. 그리고 관객들에게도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의 포조입니까? 혹은 럭키입니까? 그리고 그 관계는 정말 당신의 의지로 만들어진 것입니까? 아니면 습관입니까? 5장 희극처럼 슬픈 삶, 무의미 속의 의미. 고도를 기다리며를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모든 것이 담겨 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 희곡엔 기승전결이 없습니다. 사건도 없고 반전도 없습니다. 두 사람이 무대에 나타나 기다리고 서로 말장난을 하고 희미한 희망을 품고 있다가 결국 고도는 오지 않고 그들은 다시 같은 자리에 남습니다. 그런데도 관객은 이 이야기에 웃고 놀라고 어느 순간엔 마음 깊이 울컥해지기도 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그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삶이 우리 자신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중대한 선택, 큰 변화, 극적인 순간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밥을 먹고 길을 걷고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고 다시 자리에 앉아 무언가를 기다리며 흘러갑니다. 고도를 기다리며의 인물들은 농담처럼 말하고 철학처럼 중얼거리며 끝없는 말장난 속에서 하루를 버팁니다. 오늘 고도는 안 와. 그래도 내일은 올 거야. 그렇게 믿자. 기다리자. 이 대화는 희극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그 속엔 절망을 밀어내기 위한 처절한 생존의 언어가 담겨 있습니다. 진짜 절망은 웃을 수 없는 순간이 아니라 아무도 함께 있어주지 않는 침묵 속에서 찾아옵니다. 그래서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가 서로에게 던지는 아무 의미 없는 말들도 사실은 서로를 살게 하는 말들입니다. 그 말들이 없었다면 그 기다림은 진짜 지옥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점에서 베케트는 무의미한 삶 속의 의미를 찾아냅니다. 그래서 고도를 기다리며는 희극적인 장면들로 우리를 웃게 만들지만 그 웃음이 끝나고 나면 묵직한 슬픔이 남습니다. 그건 어쩌면 삶이 가진 본질적인 아이러니일지도 모릅니다.
기다림은 부조리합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삶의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떠난다고 말하면서도 늘 그 자리에 남습니다. 가자. 그래. 하지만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장면은 관객에게 웃음을 주지만 어느 순간 그 웃음은 가슴 한가운데로 스며들어 말 못할 감정을 남깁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기다리고 무언가를 희망하고 그 기다림 속에서 소소한 대화를 나누고 의미 없는 일상을 반복하면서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되죠. 나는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었지? 그리고 그것은 정말 오는 걸까? 그 질문 하나가 이 긴 희극을 조용히 마무리합니다. 하지만 그 질문은 곧 다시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또 내일을 살고 다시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6장 고도가 오지 않는 세계, 그래도 기다리는 이유. 연극이 끝났습니다. 무대는 그대로입니다. 말라붙은 땅, 앙상한 나무, 그리고 그 아래 두 남자. 그들은 오늘도 떠난다고 말하고는 아무데도 가지 않습니다. 고도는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애초에 올 사람이 아니었는지도 모릅니다. 혹은 그저 오기를 바랐던 상징이었을 뿐일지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는 내일 다시 이 자리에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고도를 기다리겠죠. 왜일까요? 무엇이 그들을 계속 이 자리에 붙들어 두는 걸까요? 고도를 기다리며는 우리에게 어쩌면 잔인할 만큼 현실적인 한 가지 진실을 들려줍니다. 삶은 명확한 의미 없이도 계속된다. 우리는 목적 없이도 살아간다. 누군가를 기다리며 희망을 품으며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지루하고도 지독한 하루를 견디며 그래도 살아간다. 그리고 그 살아감 자체가 이미 의미일 수 있다는 것. 에스트라곤과 블라디미르가 위대한 이유는 그들이 무엇을 해냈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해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삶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도가 오지 않더라도 그들은 말하고 듣고 사소한 말장난과 기억의 조각들을 주고받으며 오늘을 살아냅니다. 그 기다림은 허무하지만 그 기다림 속에서 그들은 존재합니다. 이 작품은 그렇게 한 사람의 거창한 변화보다 아무 변화도 없는 두 사람의 반복이 더 깊은 의미를 지닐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들의 모습을 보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가? 그 기다림이 나를 지탱해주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가두고 있는가? 베케트는 그 대답을 직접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말없이 무대를 열고 두 사람을 앉혀놓고 그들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관객은 스스로 대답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신만의 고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자식의 성공을, 어떤 이는 아물지 않은 마음의 회복을, 어떤 이는 신의 구원을, 어떤 이는 단순한 평온한 내일을. 고도는 결코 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고도를 기다리는 우리 안에는 분명 무언가 살아있습니다. 그 기다림이 바로 우리를 인간이게 만드는 것. 말이 통하지 않아도, 희망이 허상이어도, 매일이 반복되어도 무대를 떠나는 그 순간 우리는 웃지도 울지도 않은 표정으로 앉아있게 됩니다. 그러다 마음속에서 이 한마디를 되뇌게 되죠. 그래도 나는 기다린다. 에필로그. 고도를 기다리며는 말 없는 무대 위에서 가장 많은 말을 건네는 작품입니다. 기다림은 헛될 수 있지만 그 헛됨 속에서도 인간은 존엄을 지킬 수 있다는 것. 그 무엇도 확신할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베케트는 조용히 속삭입니다. 그래도 기다리세요. 당신은 그 기다림 속에서도 충분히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오늘도 깊은 이야기 쿨라이프 TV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은 삶의 무늬를 함께 읽고 세월의 결을 함께 음미하는 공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깊고 아름다운 이야기로 찾아오라는 당신의 신호입니다. 늘 당신의 하루에 조용한 평온과 따뜻한 기다림이 깃들기를 바랍니다.